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 네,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겠습니다. 진원생명과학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은 그냥 계속 조금씩 마르고 있어요. 근데 이제 누적 수급이 기관 쪽에서 많이 갖고 있고 외국인 갖고 있고 외국인 쪽에서 그나마 소량이나마 계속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수급상으로 현재 나쁜 건 아니에요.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일봉상으로 보면 이제 계속 밑으로 빠지고 있어요. 그러면 얘도 요걸 이제 다 지워버리고 나면 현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게 되더라도 마지막 추세선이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를 넘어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예 여기를 넘어갈 때 매수 관점으로 보시거나 아니면 얘는 이제 21선 돌파 양봉이 요렇게 나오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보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추세선이 저항이긴 하지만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두 번째 돌파 양봉이 돼요. 그러니까 이 돌파 양봉에서 이 저점, 그러니까 돌파 양봉이 나오면 저가를 손절 잡고 가시면 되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일봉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전히 일봉상으로 이제 많이 빠지게 된다면 이쪽에서 빠지는 N장이 돼요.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 정도 관점, 이렇게 또 돌파한 전고점 자리까지 밀릴 수 있다고 가정하시고, 여기를 이탈해야지만 여기까지 밀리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분봉으로 가서 보시겠습니다. 9월 14일 날이거든요. 근데 얘도 35,300원 정도쯤에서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는데 이탈했다가 이제 다시 넘어갔기 때문에 요 전저점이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왜냐면 갭을 메꾸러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거 이제 다 지워버리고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 추세는 이쪽에서 이렇게 나오는 추세선이 되거든요. 그럼 N자 목표치 현재 준 상태잖아요. 그리고 추세대를 그리면 현재 상태에서는 요 저점, 현재 저점하고 관련된 추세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 저점하고 관련된 추세대, 더 크게 보게 된다면 이쪽 저점하고 관련된 추세대까지 빠질 수 있다고 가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N자형으로 빠지게 된다면 여기 이제 갭으로 뛰었어요. 여기를 살짝 갭으로 띄운 구간이 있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왔고 이렇게 내려오는 고점이 안 올라가게 된다면 여기 32,600원에서 매수 관점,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손절 라인이 되겠죠. 전저점이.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강하게 내려오게 된다면 이 중심 추세선 이탈이잖아요. 그러니까 강하게 내려오게 된다면 조금 더 이제 추세 하단 쪽에서 잡으려고 하시고, 만약에 음봉의 길이가 좀 짧아지게 된다면 요 정도 구간에서 매수 관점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현재 상태에서 넘어가야 될 산은 여기가 이탈된 전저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36,000, 4만원 넘어간 다음에 매수 관점을 보시거나, 최소한 4만원은 이게 없어졌죠? 아니, 4만원이 아니네요. 금액을 제가 잘못 썼네요. 여기니까 37,000원.
여기 넘어가는 양봉에서 한번 매수 관점을 한번 보시거나 아니면은 요쪽 라인을 넘어가서 매수 관점을 보시는 것도 괜찮겠죠. 여기 그러니까 38,300원 두 군데가 저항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상태에서. 그러니까 여기를 둘 중에 하나 넘어가는 양봉이 뜬다면 거기서 이제 손절 잡고 가시고 이제 본인 선택하는 거겠죠. 그다음에 이제 하방으로 봤을 땐 여기에서 이 근처에서 매수를 하시게 되면 요 전저점이 손절 라인이다. 이 전저점 이탈하면 이쪽에서 내려오는 N장으로 빠지기 때문에 크게 빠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겠죠. 요 정도 관점으로 진원생명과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